안녕하세요. 역류성 식도염의 좀 쉬운 방법, 치료 방법 중에서 의외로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그 방법들, 치료법의 상당 부분은요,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제가 간접적으로 배우게 되는 거예요. 제가 만든 약 생기산도 그렇게 임상을 통해서 영역이 만들어진 거고, 그것이 혈액을 좋게 하고 혈관을 청소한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비타민도 마찬가지고 어떤 논문이나 그 책을 통해서 제가 습득한 지식을 저는 항상 임상에서 재확인을 했었거든요. 그 재확인이 너무너무 요긴해요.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줬고, 또 새로운 분들 오셔서 그 한 분 한 분들이 또 저에게 알지 못했던 또 새로운 영역으로 또 저를 이끌어 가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역류성 식도염 치료법도요, 제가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터득하게 된 것, 그분들에게 들은 것, 이런 것의 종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큰 원인을, 그 원인이 의외의 측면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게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켜? 이미 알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 전혀 생각지 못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뒤집어서 보면 치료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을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이 앞번 영상, 역류성 식도염 영상을 먼저 참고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시면 더 아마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제일 큰 원인을 과식이라고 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좋지 않은 음식을 먹는 것, 우리가 흔히 아는 거 있잖아요. 위를 상하게 만드는 음식, 너무 자극적이고 맵고 짜고 이런 거에다가 특히 커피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가공된 음식, 이렇게 소화시키기 어려운 것들, 또 과한 양념이 있는 거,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면 위가 상당히 이제 버겁죠. 그런 거를 소화시키기가. 그렇다고 해서 맨날 죽만 먹으면 위가 좋아지나요? 위장이 나쁘다고 비타민C 절대로 못 드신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비타민C를 비롯해서 조금이라도 자극이 되는 음식을 하나도 못 먹는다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리 평생 죽만 먹고 순한 것만 먹는다고 또 위가 아주 좋아지지도 않아요. 어느 정도는 그렇게 자극적인 음식을 차단할 필요도 있겠지만, 또 모든 자극을 차단한다고 위가 좋아지지는 않는다는 거, 이런 것도 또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 위염을 일으키는 그 병원 약이 있어요. 오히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의외의 병원 처방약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꼽히는 게 혈압약이에요. 혈압약, 사람들이 이제 40, 50대가 넘어가면 거의 다 혈압에 노이로제가 걸리시거든요. 특히 이제 자기 집안에 뇌졸중이나 어떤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제 그 집안 내력이 있으면 더 혈압에 민감하세요. 그래서 혈압약을 써가지고 혈압이 120보다 넘으면 굉장히 불안해하거든요. 그리고 혈압이 오히려 한 100 정도로 내려가면 그게 차라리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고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도 그 환자를 이제 가끔 보잖아요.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석 달에 한 번 이렇게 혈압 체크 한 번 해서 보니까 혈압이 그 순간에 뭐 한 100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도 뭐 지금 일시적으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지나쳐 버리시더라고요. 그런데 혈압약을 써서 혈압을 떨어뜨릴 때 정상 혈압을 보통 120이라고 하죠. 그 120보다 더 혈압이 내려가게 혈압약을 쓰게 되면 그 사람 몸에는 그게 저혈압이 돼요. 그 저혈압이라는 게 뭐냐면 전신의 혈액이 제대로 가지 않는 거예요. 특히 중요한 장기가 콩팥이나 뇌거든요. 콩팥이나 뇌에 피가 제대로 가지 않는다. 이것은 정말 끔찍한 결과를 불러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요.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혈압을 낮춘다라고 하는 것은 또 여러 가지 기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약에 따라서 일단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심장 박출 그 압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심장에서 이렇게 펌프질을 할 때 이 박출이 약해지는 건데요. 이 박출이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근육을 약화시켰다라는 뜻이거든요. 근육에 힘을 뺀 거예요. 그래서 혈압약을 먹는 사람들, 남자들은 특히 발기부전 얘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게 발기가 된다라는 게 근육의 힘인데요. 이게 혈압약을 써서 심장의 힘을 빼게 되면 발기부전도 같이 온다라는 것에서 여러분 뭘 알 수 있어요? 심장 근육에만 특이적으로 딱 정확하게 심장만 조준해서 근육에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전신의 다른 근육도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 근육 중에 하나가 여러분 그 식도에서 위장으로 내려가는 괄약근이에요. 이게 괄약근이잖아요. 이게 조여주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풀려요. 그러면 위장에 있던 위산이, 음식이랑 같이 섞여 있는 위산이 식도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그걸 막아주는 괄약근이 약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산을 품은 음식물이 이렇게 식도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놀랍지 않으세요?
혈압약, 이것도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게 있어요? 흔히 아는 진통제 이런 건 당연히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칼슘제, 위 부담을 많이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제로 칼슘제를 꼽을 수 있는데요. 이런 칼슘제, 또 골다공증약, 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위장약 같은 거, 또 위장약도 심지어 위를 너무 위축시켜서 거꾸로 위염을 더 오래 질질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본래 위에는 위산이 있고 위산으로 인해 가지고 위액이 더 활성화가 되고 소화 효소가 활성화가 돼서 소화가 되고 또 위벽도 적당히 튼튼해지는데요. 이게 위산을 지나치게 차단하다 보면 위산뿐만이 아니라 위벽을 보호하는 성분도 같이 위축이 돼요. 그래서 이게 거꾸로 위도 약하게 만들고 역류하기도 더 쉬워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산을 더 많이 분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위산이 지나치게 묽은 산이 많이 나와서 그 묽은 산이 식도로 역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 묽은 산이라는 것도 소화시키기에 약한 산이라는 거죠. 연약한 식도에는 엄청나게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것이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또 똑바로 눕는 거 굉장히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식사하고 나서 바로 눕는 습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최소한 30분 이상은 좀 걸어 다닌 다음에 움직인 다음에 휴식을 취할 때 잠깐씩 눕더라도 하여튼 바로 식후에 눕는 것은 굉장히 해로울 수 있죠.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혈압약일 수 있다. 그리고 지나치게 강한 위염약일 수 있다. 이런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치료를 할 때 또 소금이 의외의 위염 치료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소금으로 위를 치료한다. 그러면 아까 위염, 역류성 식도염을 이렇게 일으키기 쉬운 음식에 자극적인 음식이 있었고 거기에 짠 음식이 있었는데, 그러면 짠 거를 먹어서 위염이 생긴다고 해놓고 어떻게 또 그것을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한다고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의문을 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의문을 다는 분은 상당히 머리가 좋으신 분이신 거죠. 여러분, 염산 위에서 염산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염산의 화학식이 HCl이거든요. 화학명이 HCl인데 거기서 그 Cl이 이렇게 염소잖아요. 염소. 근데 이 염소라는 원소를 우리 몸에서 어디서 얻어서 염산을 만드느냐, 그게 소금이에요. 소금이 NaCl이거든요. 나트륨에다가 염소가 합쳐져서 염화 나트륨이 된 게 그게 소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지나치게 저염식이를 하잖아요. 소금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저염식이를 하면 위산을 만들 재료가 부족해요. 그래서 염산을 제대로 만들지를 못하니까 묽은 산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묽은 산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역류를 해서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처음 이제 어떤 의사 선생님한테 들었을 때, 정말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었거든요. 뭐 그런 게 있어? 그랬는데 그 뒤에 제가 저한테 찾아오는 환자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때요, 소금요법으로 위염을 치료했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소금요법. 자기는 혈압이 있어서 소금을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소금을 또 별도로 특별하게 좋은 소금이라고 파는 게 있대요. 그거를 따로 복용을 하고는 오히려 위염을 치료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생소했어요. 보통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또 어떤 분을 통해서 들었는데 소금을 우리가 천일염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 천일염도 바로 쓰지 말고 3년에서 한 5년 정도를 묵혔다가 쓰면 보약이라고 하대요. 그게 왜냐하면 그 소금을 오랫동안 이렇게 푸대자루에 넣은 채로 밑으로 물이 빠질 수 있는 그 비닐 자루 말고요. 이렇게 물이 빠질 수 있는 그런 멍석같이 생긴 자루에다가 소금을 넣어두고 그거를 3년에서 5년을 묵혀두면 밑으로 간수가 다 빠진대요. 원래 소금에 물기가 있잖아요. 그게 간수가 빠지면 그 간수가 독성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간수가 다 빠진 소금이 정말 좋은 소금이래요. 그래서 왜 소금을 예를 들면 그러니까 후라이팬에다가 열을 가해서 소금을 볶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는데 그 연기가 대단한 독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연기를 우리가 마실 수가 없어요. 근데 3년이나 5년을 묵혀서 간수를 빼버리는 것이나 아니면 후라이팬에 즉석에서 이렇게 달달달 볶게 되면 그 두 가지 방법이 전부 다 이 소금에 있는 독성 물질을 빼는 과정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만든 소금이 오히려 우리 몸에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나 굉장히 오래된 묵은 위장병을 치료하는 약이 될 수 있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제가 한두 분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듣고 그냥 잊어버릴 텐데요. 너무 많은 분한테 이 얘기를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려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인산죽염이라고 있더라고요. 그게 그런 소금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인산죽염이라는 그런 거 사서 그 알갱이로 되어 있는데요. 그 알갱이를 식후에 한 5개 정도씩 입에 넣고 녹여서 먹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소금 대신에, 일반 소금 대신에 음식에 이렇게 간하는 재료를 쓰면 조미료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맛이 있고 그것이 건강에도 아주 좋고 치아 건강에도 좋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상당히 신뢰감이 가는 어떤 이론적인 그 뒷배경이 있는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죠. 그 소금이 짜게 먹어서 해롭다라고 하는 것은 간수가 빠지지 않은 독성이 있는 소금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간수가 다 빠진 죽염 같은 거, 인산 죽염 같은 거는 오히려 염산의 농도를 적정으로 올리고 위를 더 튼튼하게 할 수 있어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의 치료법이 될 수 있다. 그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의외의 위염 치료제가 비타민C예요. 여러분, 비타민C가 약산이거든요. 약산? 강산 아니에요. 그 약산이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위염을 치료할 수 있어요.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 동양 사람들은 대부분 위산 과다가 아니라 위산이 너무 적은 저산증 환자가 많거든요. 특히 좀 체격이 마르거나 표준 체형 이하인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배가 많이 나오신 그런 분들 말고 조금 체중 미달이 되는 분들이 아주 오래된 그런 위염을 앓고 있다 하면 저산증 환자일 확률이 아주 높은데요. 그런 환자들의 경우에 레몬으로 위염을 치료할 수 있는데요. 이 레몬보다 훨씬 더 간편하고 좋은 게 비타민C예요. 비타민C는 약산인데 레몬즙처럼 위에 들어가면 적당히 위를 자극을 해서 소화액이 잘 분비되게끔 도와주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식후에 비타민C 한 알이 소화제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게 위벽을 보호하는 분비를 촉진해가지고 위벽을 보호하는 생리활성 물질을 촉진해서 오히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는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다. 그런 원리를 제가 말씀드려요. 비타민C로 위염 치료하신 분들 제가 제일 많이 보지 않았겠어요? 저처럼 비타민C를 많이 써본 그런 임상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도 아마 드물 텐데요. 여러분, 비타민C를 역류성 식도염 이런 데 오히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산, 죽염, 비타민C, 그리고 혈압약은 아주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제가 말씀드릴 게 고지혈증약. 저는 고지혈증 약을 항상 이제 여러분들에게 주의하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고지혈증 약이 이제 기름을 차단하는 약이잖아요. 근데 그 기름이 신경 전달 물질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레시친이라는 기름 있잖아요. 그 콩에서 뽑은 레시친이라는 기름이 뇌에 굉장히 좋은 기름인데요. 이게 뇌에 좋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신경 전달 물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기름이 신경 전달 물질인데 고지혈증 약은 기름을 차단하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신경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에서 위와 장을 이렇게 운동시키는데요. 이 운동시키는 자율신경의 작용을 훼방해가지고 더 염증을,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이런 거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지혈증 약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특히 근육통이 있거나 위염이 있거나 역류성 식도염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고지혈증 약을 먹고 계시다면 한번 고지혈증 약을 한 달이라도 두 달이라도 좀 쉬었다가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